반갑습니다. 여기는 자동차를 보고 듣고 느끼는 우리나라 최대 자동차 테마파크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입니다. 오늘 저와 즐거운 투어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보시는 이곳은 일 층 showcase 공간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신차를 비롯하여 주요 라인업을 확인하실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죠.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반떼 모델입니다. 기존 아반떼랑 비교했을 때 전장은 삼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십 밀리미터 늘어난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죠. 어? 친환경 수소 전기자동차 넥쏘가 있네요. 넥쏘는 움직이는 공기청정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관람하시고 체험해보세요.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대형 트럭인 엑시언트입니다. 네, 평소에 상용차를 타볼 기회가 많이 없으셨죠? 여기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에서는 탑승이 가능합니다. 엑시언트에서 바라보는 view 궁금하셨죠? 이제 다음 투어인 into the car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계단이 많습니다. 저를 따라 천천히 이동해 보실까요? 네, into the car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철광석 덩어리가 멋진 디자인의 자동차로 변하는 과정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엄선된 철광석 원석은 샘물을 지나 자동차용 강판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코끼리 천백 마리가 누르는 힘으로 부품이 만들어지는 모습 보이시나요? 사백여 개의 부품들은 용접을 통해 하나의 차체로 완성됩니다. 네, 이번엔 완성된 차체에 아름다운 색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색 좋아하세요? 그럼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자동차 조립 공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를 완성시켜 볼게요. 아흔 개의 에어백이 가득한 이곳, 바로 에어백 월입니다. 이곳은 포토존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부터 에어백 작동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실제로 에어백은 영 점 영삼 초만에 작동해 탑승객을 보호합니다. 다양한 안전기술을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는 세이프티 공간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함께 만나보실까요?
실제로 충돌 테스트를 진행한 차량 만나보시겠습니다. 앞쪽은 충격에 의해 다소 파손되었습니다만 중간 이후부터는 차체가 안전히 보존되어 있죠. 실제로 테스트에서 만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르필루즈를 따라 도착하신 이곳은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철학을 담은 디자인 공간입니다. 지금부터 디자인쇼 함께 감상하시죠. 네, 이번에는 라이드 공간입니다. 쓰리디 안경 하나씩 챙겨서 가보실까요? 지금부터 박진감 넘치는 더블유알씨 경기 현장 속으로 떠나봅니다. Feel the feeling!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싱의 현장 직접 느껴보시죠. 이쪽으로 오실게요. 이곳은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브랜드 N브랜드 체험관입니다. 레이스 트랙을 따라 이동하시겠습니다. 먼저 N의 탄생을 위한 프롤로그라 볼 수 있는 아이 트웬티 더블유알씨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독일 더블유알씨 랠리에서 우승한 실제 차량입니다. 다음은 이십사 시간 동안 가혹한 환경에서 주행해야 되는 레이스에서 멋지게 살아남은 아이 서티 엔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월드 투어링카 대회에서 우승한 아이 서티 엔 티씨알 차량을 지나 N의 모든 노하우가 축적된 N 퍼포먼스카를 소개합니다. 함께 레이스 달리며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함께한 투어 어떠셨나요?
네, 현대모터 스튜디오에는 가이드 투어뿐만 아니라 카페, 키친, 시승까지 다양한 즐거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접 만나뵐 그날을 기다릴게요.